In circle에 다 있으니까 그래, 게임홈 하동 들어올 수 있는 코스를 몰아내서 멀티서클 게이밍 있는 쪽으로 보내면 됩니다.
자, 그리고 피오가 상대의 움직이는 것을 확인했고요. 자, 해우소에 있는 것도 와우!
와우!
아우.
빗나갔어요.
AWM 소음기 달았어요.
자, 결국 로스 선수의 위치까지 들켰기 때문에 자, 젠지 포커싱은 게임오마동, 지금 게임오마동도 소리를 냈기 때문에 여기만 잡아낸다면 좀 더 편안하게 각을 펼치면서 이번 판도 치킨 먹을 수가 있습니다.
네, 피오 선수가 은폐하고 있는 바위가 꽤나 큰 바위이기 때문에 사실상 예, 집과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샤프샷 기절.
이거 뚫어낼 수 없을 것 같은데요, 게임홈 하동.
자,
더군다나 MK14 들고 있는 피오입니다.
지금 차량도 없는 것 같죠?
자, 3007 나올 수 있나요?
네, 이노닉스도 후방 진입하는 그런 암습하는 각도 계속 계산해주고 있죠.
AWM!
AWM! 이거 인식해야 돼요. 피오가 아무리 3레벨 헬멧이라도 AWM 한 방에 뚫리거든요.
네. 자, 링두가 외곽에서 계속 AWM. 오! 3007 탱크를 기절시켰습니다.
여기서?
그리고 6배율 M4.
그리고 샤프샷, 샤프샷!
자,
자, 수류탄. 아, 섬광. 아, 다 마무리됐어요.
와!
SSG.
자, 이거 업어서 다시 한번 포지션 안정적인 위치로 이동을 했거든요.
자, 그리고 게임홈 하동이 연막탄 펼치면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거 잘라내야죠, 잘라내야죠, 이건.
자,
이노닉스 선수가 살짝 각을 벌려주고 피오 선수와 아수라 선수가 게임오마동 쪽으로 마킹을 하고 있습니다.
네.
AWM 또 맞았어요. 3007.
아, 너무 괴롭습니다. 게임오마동 여러 각도에서 괴롭히고 있어요.
네, AWM 탄이 이제 많이 부족하긴 합니다.
자, 킬 스틸 할 수 있나요? 연막 때문에 못하고 있는데요.
자, 젠지 게임오마동 쪽 아예 버리고 지금 총을 쏘고 있는 멀티서클 게이밍 쪽으로 그냥 세 명의 힘을 주나요?
네, 좋은 판단이에요.
스텝.
어쨌든 멀티서클 게임이 그래, 너희가 일방적으로 때려라. 그럼 전쟁은 우리가 승리한다. 아까 전에도 너희는 우리에게 패배했지. 자, 젠지!
그렇죠. 자, 5kill이고 다 잡아낸다면 8kill 치킨이 가능합니다.
그렇습니다. 멀티서클 게이밍이 게임오마동을 때릴 때 생각보다 깊숙이 지금 능선 밑에까지 붙었거든요.
자, 피오.
섬광탄 있나요? 먼저 던져주면서 약간 시간을 끌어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수류탄.
자, 수류탄 대박으로 들어가면 2kill 한 번에 일어났어.
후킹하고 있죠? 수류탄 들어갑니다. 아하, 피오!
피어!
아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아!
아, 피오 기절. 아, 갖고 수류탄으로 마무리.
근데 많이 많이 때려놨어요!
2대1이에요. 2대1.
자, 천천히 이노닉스 선수 기다려야 돼요.
자, 자신감 갖고! 자신감 갖고! 같이!
여기서
같이 돌려서. 자, 아수라와 이노닉스.
자, 여기서
이노닉스!
서버만 남았어요. 서버.
같이 같이.
아!
젠지!
젠지! 연속 치킨 맛있다, 젠지!
대단합니다, 젠지!
젠지의 두 마리 치킨, 벌써 네 번째 치킨입니다.
맞습니다. 주변에서 어떤 팀들이 어떻게 싸우는지 파악하고 들어오는 적을 누가 막을지 인원 무브까지 완벽하고.